저 역시 특별하지 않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전자책 하나로 월 천만 원 넘는 수익을 벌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현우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오십 대 아기 엄마도 가능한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한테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오십 대 후반 여성분들, 남성분들, 그리고 또 아기 어머니, 네, 육아휴직한 아기 엄마, 그리고 뭐 전업 주부분, 아니면은 외벌이 남자분들 이렇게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네, 그래서 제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좀 어, 지금 상황이 힘드신 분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시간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많이 연락을 주시는데, 제 홈페이지 가가지고 수강생 사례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그런 분들이 성공하는 경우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지금 현실이 조금 어려우면은 제 말을 좀 더 열심히 들으시고 간절하게 실행을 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반인이 성공할 수 없다는 선입견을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 깨드리고자 합니다. 만약에 그 사례를 보고 싶으시면은 구글에 캐시메이커라고 검색을 하면은 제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거기에 후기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성공하셨음을 인증해 놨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다르지만 누구든 월 천만 원 이상은 전자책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특별한 사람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투자금을 기반으로 사업에 성공하거나 고시에 통과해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과거 방식으로는 성공하기 어렵죠. 여러분이 공부를 잘해 스카이대학을 졸업해도 취업률은 칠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취업한 사람들도 상황이 좋진 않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대기업 근로자 평균 소득은 오백십오만 원이고 중소기업은 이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십억을 넘어가는데 그 정도 월급으로는 집 한 채 마련하기도 어렵습니다. 로스쿨을 졸업하고 변호사가 돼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호사가 삼만 명이 넘어가는 시대에서 큰 성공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사회가 정해놓은 틀에서 벗어나야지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가치를 만들어서 판매하면 됩니다. 간단한 문서 편집 능력과 조사 역량만 있으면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대표님, 저는 특별한 능력이 없는데 어떻게 가치 있는 상품을 만들죠? 답은 창의성의 본질을 생각해보면 찾을 수 있습니다. 창의성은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게 아니라 유에서 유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이미 존재하는 지식을 연결해 새로운 맥락을 만드시면 됩니다. 내가 처음부터 모든 걸 만들려고 하니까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전자책 주제만 정하시면 됩니다. 지식을 연결해 나만의 개념을 만들고 경험이라는 양념장만 더하면 감칠맛 나는 책을 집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떤 책을 집필할 때 그 분야에 대해서 이미 완전히 잘 알고 있는 상태에서 책을 쓴 게 아니라 그 책을 써 나가면서 이제 그 지식들을 정리해 나가고 그리고 저만의 개념을 완성할 수 있었던 거죠. 다른 사례를 봐도 제 말이 맞다는 거를 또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최근에 베스트셀러에 오른 인문학 책들, 역사책들은 그 작가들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 게 아니라 각종 자료 조사를 통해서 기존 논문과 기존 책들의 지식들을 나만의 시각으로 정리를 하고 나만의 맥락으로 만들어서 그 컨셉으로 책을 만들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무도 그 책을 쓰기 전부터 그 책에 기록한 내용을 이미 머릿속에 입력한 상태에서 책 집필을 시작하는 작가는 극소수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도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반드시 어떤 분야에 대해서 지식이 많은 상태에서 시작할 필요 없다. 이것만 깨달으셔도 여러분들 성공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지실 겁니다. 저 역시 특별하지 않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렸고요. 누구보다 평범한 삶을 살아왔다고 자부합니다. 근데 전자책 하나로 월 천만 원 넘는 수익을 벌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죽도록 일해서 삼백만 원 벌고 싶습니까? 그리고 매주 오 일을 회사에서 시간을 보내고 싶으세요? 내가 보기 싫은 사람들이랑 함께요. 그러기 싫다면은 지금 당장 전자책 집필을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가 여러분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겁니다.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